여러분, 냥코냥코. 오늘은 뿌니뿌니 종유동 했죠, 어제? 어제 했죠, 뿌니뿌니 종유동 악마의 벽화까지. 그쵸? 바람의 속삭임. 갑시다. 바람의 속삭임. 갑시다. 자, 소리 좀 낮춥시다. 자, 바람의 속삭임. 아, 뭐야, 저 부엉이 그냥 날 자유나라 죽어. 쟤네가 씹어, 씹어먹어버리고, 쟤네가 씹어먹어버리고 있네. 쟤네가 씹어먹어버리고 있네. 어우, 부엉이까지 잡아주는 쟤네의 클래스. 오, 고릴라까지 잡았어요. 오, 와우. 쟤는, 어, 고릴라 안 내구나. 무술이랑 또 엉뚱하게 죽어봐라. 뭐야, 쌍년무마 검사 벌써 죽었어? 죽었나 보네. 쟤는, 우리 쟤는. 쟤를 많이 보내주시고. 어, 뭐야, 부엉이 뭘, 부엉이 때문에 나온 거야? 끝났다, 이미. 어. 따세! 자, 바람의 속삭임 클리어. 바람의 속삭임. 자, 뿌니뿌니 종유동. 아기 암살자. 아기 암살자? 어, 뭐야. 자, 아람이 가자. 아기 암살자. 아닐 수도 있지만. 어, 맞아, 맞아.
따세. 아우, 스승 나오면 바로 자랑이 고고. 자랑이 고고. 고고. 고고, 고고. 뭐야, 두 마리야? 아, 무한대로 나오는 거야? 이제 알겠네. 진화한테 빡쳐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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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네? 아이고. 아이고. 대포 발사. 어우, 한 마리 죽었어요. 벌써 죽었어요. 무틀병 나오고 죽어. 좋아. 우리 자나미 파워력이 얼마나 센지 이제 알겠냐, 이 스승들아? 어우. 스승들도 무지하게 세구나. 어, 무한대로 나오는 거 맞네, 이거 뭐야, 이거. 만렙 되는 애, 쟤는. 쟤, 쟤느랑 자름이 만렙 됐는데. 아, 미안해, 진짜. 어쨌든 클리어 된 거 같네요. 클리어 된 거 같아요. 야! 스승 좀 그만 나오라 그래! 이렇게 많이 빼면 안 된다. 두세! 어우, 쟤는 왜 뽑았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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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왔다, 왔다, 잘미 왔다, 잘미 왔다, 우리 자람이 왔다, 무술병! 두세! 얼마 안 남았어! 까, 이거나 맞아. 어우, 스승 너무 많이 뺐다. 스승 너무 많이 뺐다. 너무 많이 뺐다. 너무 많이 뺐어. 짜! 진짜. 자, 뿌니뿌니 종유동. 당황한 바위.
갑시다. 당황한 바위. 당황한 바위. 당황한 바위. 여기 보스가 물개냐? 물개냐? 보스가 누, 물개냐? 죽게 돼. 아, 아우. 누나, 아파. 자. 나나나나나, 나나만 못 줘요, 제니야. 제느야, 그렇죠, 제느야. 빠세. 가자. 누구 나오냐? 누구 나오냐? 누가 튀어나오는데 그렇게 스위치를 좋아하냐? 누가 튀어나오는데? 누가 튀어나오는데? 말해봐. 돈 없다! 술같다고. 물개야? 물개야? 등. 등. 뭐야, 너무 세, 너무 세! 내 이럴 줄 알았어. 내 이럴 줄 알았어, 빠세. 날아가서 그냥 뒤졌어요. 그냥 뒤졌어요. 출동하자. 당황한 바위. 어우, 드롭 보상가. 자, 어쨌든 뿌니뿌니 종류도 챔스 동물. 자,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헤헤.